고린도 후서 5장 6절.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몸으로 있을 때란 현재 육신이 살아 있을 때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와 따로 있을 줄 안다는 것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이 땅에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에는 주님과 완전한 연합을 이루지 못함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연약한 육신을 갖고 있기에 환경의 지배를 받고 상황의 지배를 받고 사람의 지배를 받아 주님 없이 말하고 행동하며 죄를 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이 원하는 것은 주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8절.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몸을 떠난다란 육체적 죽음을 의미합니다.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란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온전한 연합을 이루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차라리 죽더라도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을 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천국이 주님과 항상 함께 계신 곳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하나님께서 계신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먼저 내 안에 주님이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이 계시면 감사가, 찬송이, 기쁨이 넘치는 천국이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비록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시민권이 있음을 알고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빌립보서 1장 23절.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골로새서 3장 1절 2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땅의 것 바라보다가 낙심하고 절망하지 말고 주님과 함께 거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